자, 여기를 뭘 느낌표 사람 잠수한 횟수야 그런 거 안 했어요 진짜. 아니 씨발 싹둑이 부르지 말고 나를 부르게 만드네. 저 채팅은 존나 어이없네. 안 했다고 개새끼야. 사람 얼굴로 판단하지 마세요 씨발.
얼굴이 어때서 잘생기기만 했는데.
아, 고맙습니다. 천원 감.
적을 처치했습니다.
씨발. 나이스. 야, 이 주식 포문자 먼저 가야 될 것 같은데? 생각 이상으로 세네. 일단 톱날 단검에다가 주식 포문자 하이템을 사옵시다. 이러면 주식 포문자를 먼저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주식 포문자 먼저 가고 나서 갑시다. 야야야, 먹이가 알아서 온다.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아, 씨발 족같네 진짜. 아니 결국에 졸라 오래가 저거. 아, 근데 이거 나쁘지 않아요. 뭐 유사 알라이방이야 씨발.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어차피 서포시에 킬 먹은 거라서 난 죽어도 돼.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 아니 알라의 지평선 레바 에바 참치 맛있는 삼각김밥이네 진짜. 자, 반반 갑시다.
과로사님 팬미팅 하실 생각 없으세요?
팬미팅이요? 그냥 저 보고 싶으면 일요일날이랑 일요일날 월요일날 부천 어택 오세요. 부천에 서식하니까 그냥 만나고 싶으면 부천으로 오세요. 그냥 그날 오세요. 뭔 팬미팅이야 씨발. 테러일 테러 날 일 있어요? 예? 아니 무섭다니까 진짜. 야, 사람이 열 명이 모이면 두 명은 씨발 답이 없는 사람이랬어. 어? 다섯 명 중에 한 명은 답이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사람이 오십 명 정도가 팬미팅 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명이 답이 없어요. 아시겠어요? 다섯 명이 답이 없다니까? 그 다섯 명이 무슨 짓을 저지를지 알아. 씨발 가슴에다가 막 이상한 거 이상한 거 달고 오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기사단, 데막시아 제국, 신디케이트 모두 눈뜬 장님일.
아, 열 명이구나. 아니 씨발 지금 오천 명인데 천 명이 답이 없냐고요? 그건 아니죠. 이것도 오프라인이랑 온라인은 틀려요.
막 쏘야겠다.
폭탄 개수 계산하려면 수학 잘해야 하지 않나요?
글쎄요. 쓰는 사람은 그냥 던지면 되지 않을까요? 뭐 개수를 확인하고 있어. 아무튼 고맙습니다. 애초에 하나만 있으면 되지. 씨발 그 숫자를 왜 외우고 있냐. 머리가 딸리십니까 혹시? 야야야 미드 싸움 났어요. 미드 싸움 났어요. 미드 싸움 났어요. 나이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나이스 안 나이스. 야 우리 팀 다 어디 갔냐?
오락실 이름이 어택인 건 무엇을 암시하는 건가요?
그냥 어택이야 씨발. 뭘 공격한다라는 의미예요. 아무것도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그냥 어택이에요 어택. 아니 거기 오락실 이름을 그렇게 지은 걸 왜 내 탓해 씨발. 그냥 어택이라고요. 아니 부천 어택이라고 어택. 뭔 상관이야. 그냥 부천 어택이에요. 아시겠어요?
오라를 낭비하는군. 우리가 끄집어내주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씨발 그만 좀 죽지.
혹시 다음 목표가 부천인가요?
지랄하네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나 한 번밖에 안 죽었어 씨발. 아니 이번에 한 번 죽었어요. 한 번. 두 번인가? 아 그렇네.
떠들 순 없어.
베이가한테 존나 웃기게 솔킬 따인 거는 바로 까먹으셨나요?
그거 그냥 이득이에요. 베이가 애초에 죽이고 죽는 거면 이득이라니까요. 베이가는 커봤자 의미가 없어요. 쟤는 서포터잖아. 쟤는 의미가 없어요. 어 상대 이니시를 겁니다. 상대 이니시를 걸어요. 상대 이니시를 겁니다.
이제 그 주문만 좀 지어라.
아군이
걸었어요. 걸었어요.
풀리면 레전드각인데.
걸었어요. 우리 원딜 진짜 아무것도 안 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모르겠다 씨발. 아 존나 저 상황 좋게 나갔는데 어차피 이거 저 제드 숙련조도 눌려야 돼서 그냥 해야 돼요. 왜 왼팔이랑 오른팔이랑 다르냐고요? 맨날 오른손만 써서 그렇지. 게임할 때. 네. 아닌가? 저 왼팔은 힘 없어요. 근데 오른팔은 좀 있어요. 아, 네. 저 요즘 그 마이마이라는 세탁기 리듬 게임 운동하러 가는데 이제 운동도 못하겠어. 그거 이제 서비스 종료예요, 님들아. 구월, 구월 삼일인가 이일에 서비스 종료해서 이제 더 이상 게임 못해가지고 망했어요, 그냥. 인생 망했다. 이제 운동 어디 가서 하냐, 우리 같은 오타쿠들은. 그 게임 하면서 운동하는 맛에 살았는데 이제, 이제 운동도 못해요. 아, 저 진짜 태고는 안 해요. 태고채로 사람 때렸다가, 아니, 저 물론 저를 때렸어요. 태고 이렇게 치다가 제 팔 때렸어요, 팔. 그 뒤로 안 해요.
사람 안 때렸고 내 팔 때렸다고요, 씨발. 저건 뭐야, 씨발. 천원 고맙습니다.
태고체랑 칼이랑 구분이 안 되긴 하지.
<laughs> 아니, 이렇게 치다가 이렇게 팍 하고 때렸다니까. 존나 아팠어 진짜. 일단 플래시 뺐어요. 나쁘지 않다. 안돼, 도와줘 얘들아. 씨발 쟤 죽겠다. 이거 바로 가줘야 돼요 그냥. 하지만 문도가 뒤에서 가고 있어요. 문도 뒤에 있어요. Holy shit, what the fuck. 지금 피했죠. 일단은 아무것도 못하고 사망해버리고. 아, 문도 끝까지 따라갑니다. 문도 끝까지 따라가고 있어요. 문도 끝까지 따라가고 있는 부분. 뒤에 마이가 있지만 전자도 있다는 거를 보여줘야 되는 부분이다. Fuck you man. 보여줘 부분이죠. 야, 이거 나 줘라. 이런 씨발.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Fuck you man. <laughs> 아, 킨 존나 게임하기 싫어요. 씨발 게임 존나 하기 싫어요. 그냥 보이자마자 죽어버리는 부분. 아무리 사려도 죽어야 되는 부분을 보이고 있어요. 야야야, bottom 싸움 났어요. Bottom 싸움 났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 싸움 났어요. Bottom 싸움 났어요. 텔 없냐? Fuck you man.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Fuck you man. Nice! 다 죽여! 다 죽여! 씨발 다 죽여! 아, 고기방패를 막을 수가 없어요. 일단 문도가 끝까지 들어가나 싶지 않아. 더 이상 들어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말파이트가 일단 이인공을 하지만 여기서 한 번 더 들어가고 합니다. 대가리 깼어요. Holy shit. 보여주는 부분이죠. 아, 역시 말파이트 문도 상당히 강해요. 상당히 강합니다. 자, 일단은 상대 킨이 bottom을 돌고 있기 때문에 바로 가서 암살 각이 나왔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킨이 템을 다 팔았어요, 씨발. Holy shit이죠 그냥. 아, 더 이상 게임하기 싫다 의미를 보여주면서 Oh my god, what the fuck. 게임이 끝났습니다. 아, 아니 왜 왜 사이드 왜 도나 했다. 하지만 mid에서 싸움이 났기 때문에가 아니고 게임이 끝났어요. Nice 씨발. 아,
로사형 이제 오늘 올라온 신작 과로사 애니 보자.
아 맞다. 과로사 애니 한번 볼까요? 뭘 봐달라는 거냐? 어, 잠시만요. 찾아볼게요. 이거냐 설마? 님들이 아시다시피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 벽이 있는데 이 벽을 제가 이렇게 <laughs> 다시 해볼까요, 여러분들? 자, 여기를 개빡 돌았죠. 여동생 얼굴. 오, 씨, 죄송해요. 압둘알리야 그랬어요. 죄송해요. 지랄하네, 씨발.
어디 갔어? 아, 돌려줘야지.
아, 아, 아! 이 씨발 전수진! 전수진 때문에 씨발 내가 지금 지는 이유가 있었네. 이 개같은 녀석. 전수진 니 탓이었냐? 아, 학창 시절이 생각나는 과로사입니다. <laughs> 아니, 어이가 없네.
오빠 내가 이뻐 아니면 모니카가 이뻐?
당연히 모니카지 씨발. 어디 어디를 감히. 아, 아 재밌네요. 아, 재밌게 봤어요. 아, 고맙습니다. 웃기네.